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3장 8절로 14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지지 큐티를 각자 먼저 해보시고 해설 듣고 나서 확인하신 후에 매일 가정예배, 주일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네, 가본을 봅니다. 하나님 법칙과 지지성경 명령공식 1, 5로 문답 확인하기. 말씀 볼 때 하나님 주신 공식 찾고 보는 거, 그래야 시간도 짧게 걸리고 정확히 볼 수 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법칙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인과 왕 되신다 하는 거고, 성경 어떻게 말하면 뭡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뜻을 기록한 것이 성경이고, 하나님의 뜻은 영의 생명이죠. 그래서 성경 말씀도 결국 영의 생명, 다른 책들은 뭡니까? 모두 다 인간의 생각을 기록한 것이라서 그거는 이성적인 것들이고 그거는 생명도 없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성경 말씀은 다르잖아요. 완전히 영의 생명책이고요. 그래서 바로 이와 성경을 준 목적이 바로 뭐냐? 이거는 바로 영의 생명의 말씀을 믿음으로 산자가 되라고, 이번에 목적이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 보면서 결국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거, 그걸 이제 목적으로 해서 해야 되겠죠. 많이 봤다, 많이 안다, 많이 외웠다, 많이 가르쳤다, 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그것은 다 수단이죠. 그거를 통해서 믿는 자가 되는 거, 영이 죽은 자가 산 자가 되는 것이 목적이죠. 자, 그렇게 하시고 9절 말씀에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공식에 대입합니다. 네, 첫 번째, 누가 주인과 왕이냐? 하나님께서 주인과 왕 되시죠. 말씀만이 아니고 우주 만물 모든 게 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기 때문에 다스리고 왕, 주인과 왕 되시는 것이죠. 범사에 그분을 인정한다. 그만큼 영적 철, 믿음 있는 사람이죠. 믿음이 적은 사람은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게 되죠. 사단이 시킨 대로 하기 때문에 인정해도 조금만 하는 것이죠. 철만큼. 두 번째, 바로 이 말씀은 산자 죽은 자 어느 쪽이냐? 하라가 붙었네? 그럼 뭡니까? 이거는 산자 죽게 되는 것이고, 내용이 하나님 기뻐하신다, 하지 않아도 하라 붙으면 쉽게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산자가 된다, 이렇게요. 말라가 붙으면 죽은 자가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세 번째, 왜 이와 산자 죽은 자 구분하느냐 하는 것은요, 하라 말라 쉽게 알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또 기뻐하신다 안 한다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어 뜻 모르겠고 내용 모른다 하더라도 기뻐하실 거 아니고 하라 말라 쉽게 시간을 조금 걸리면 정확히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산자적 될 것 같으면 이래야 산다 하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이웃을 자신같이 사랑을 하면 산자가 된다 그런 얘기죠. 아니면 죽은 자가 되고 이렇게. 그래서 이와 같이 공식에 의해서 산자 죽은 자 구분시키는 것이고요. 그 다음 네 번째는요, 우리가 말씀대로 안 하면 하면 어떻게 되느냐. 말씀대로 안 하면 사랑하라 안 할 것 같으면 뭡니까? 그분에서 벗어나니까 죄가 되고, 말씀은 영의 생명이기 때문에 그걸 거부한 거 죽은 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안 하면 죽은 자가 되고요. 하면 어떻게 되느냐? 해도 죽은 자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 같으면요, 인간의 주인이 아니잖아요.
예, 자신같이 사랑한다. 그건 뭡니까? 인간이 한 거 외식밖에 안 됩니다. 아무리 사랑을 참 잘하는 것 같아요. 인간이 하는 것은 결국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은 것입니다. 인간의 주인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믿음으로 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결국은 다 외식이 돼가지고 서기관 바리새인같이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조차하지 않으면 모든 게 다 죄라 그랬습니다. 믿음으로 한 것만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은 것 하나님 인정해 주시고요. 믿음으로 하지 않은 건 아무리 좋은 일을 했다 해도 결국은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은 거기 때문에 그건 외식 죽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뭡니까? 우리는 말씀도 그렇고 나의 모든 삶도 마찬가지, 인간 삶도 결국은 다 내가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네, 하나님 뜻대로 내가 안 하면 결국은 죽은 자가 되고 내가 또 해도 하나님 뜻에 벗어나기 때문에 그건 죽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다섯 번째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다른 게 아니죠. 하나님께 주인 되시도록. 그러면 뭐가 필요합니까? 믿음이 필요하죠. 하나님의 영의 생명을 주기 때문에 내가 믿음으로 영이 살아야 산 것만큼 그분의 나를 두고 삼아 그분이 하시는 것이죠. 원래 인간은요, 주인 왕이 아니기 때문에 믿음이 없으면 사단의 주인이 왕이 돼가지고는요, 생각도 말도 행동도 시켜가지고는요, 그대로 되는 것입니다. 내 생각, 내 말, 내 행동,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믿음 없으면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는 거, 아무리 잘했다 해도 뭡니까? 그거는 외식이죠. 서기관 바리새인같이. 그래서 세상에 뭡니까? 널린 게 바로 죄지요. 예. 더불어 뭡니까? 믿음 있는 사람은 뭡니까? 영이 살았기 때문에 믿음만큼만 성령께서 주인 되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은 뭡니까? 되는 것이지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결국은 믿음이 있어서 그분이 하시도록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말씀도 영의 생명의 말씀은 사단은 못하죠. 그래서 헌다면 외식이 되는 것이고요. 근데 뭡니까? 믿음으로 할 것 같으면 그럼 되는 것. 그래서 뭡니까? 결국은 네, 사랑이 되주는 것이죠. 네, 그분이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도 그렇고 모든 삶도 그렇고 내 인생 삶도 결국 다 되는 것이지, 네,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일을 했다 하더라도 뭡니까? 결국은 그건 믿음으로 하자마자 사단의 도구로 쓰이면 죄가 되는 것이 외식이 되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 뭡니까? 믿음으로 한 것만큼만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것이니까. 그래서 성경의 목적 그대로 뭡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것이 목적이죠. 그래서 믿음으로 살 것 같으면 말씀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나번을 또 봅니다. 지지 문제 해결 공식 17로 문답 확인하기. 자, 우리가요, 말씀도 그렇고 나의 모든 인간 삶도 그렇고요. 인간의 하면은 또 안 하면 결국은 하나님의 뜻에 벗어나기 때문에 결국은 죽은 자가 된다 그랬는데요. 인간의 해도 결국은 외식이다 했어요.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것이죠. 또 삶의 문제가 많잖아요. 육적인 문제가 많은데 참 괴롭죠. 그래서 우리가 문제 해결을 문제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을 해결로 착각하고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문제 공식을 주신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11절 말씀에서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자, 공식에 대입합니다. 네, 첫 번째, 누가 허락과 이유는 뭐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죠. 범사에 그분을 인정하는 거, 그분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유는 뭐냐? 그분은 딱 한 가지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다른 거 원치 않습니다. 네. 뭐 공부 잘하고 뭐 다 그건 다 수단들이고요. 그냥 믿음으로 사는 거, 오직 살아서 지옥 가지 말고 아버지 집에 와서 영원히 함께 살자, 그겁니다. 이렇게요. 우리가 뭡니까? 아무리 못났다 해도요. 자식이 못났다 해도 뭡니까? 살면은 아버지 집에 오잖아요. 함께 살죠. 근데 뭡니까? 아무리 똑똑하고 잘한다 하더라도 영이 몸이 죽었다 그러면 무덤으로 가잖아요. 함께 살 수가 없습니다. 바로 뭡니까? 우리가 영이 살아야 못났어도 아버지 집에 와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거. 아무리 잘하고 똑똑하고 잘했다 해도 뭡니까? 영이 죽을 거면 아버지 집에 못 가고 지옥 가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이유는 바로 뭐냐? 허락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 이유는 바로 뭐냐? 바로 믿음으로 사는 것. 이게 바로 오직 바로 목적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누가 문제냐? 사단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는데도 아직도 자게 해요. 그냥 편안히 자기. 사단이 시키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는 다 사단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있을 때 어떻게 합니까? 사단 인정을 해야 됩니다. 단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범위 안에서 사단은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요. 그래서 문제가 있으면 하나님을 먼저 인정을 하고 범사 인정을 하면서 사단의 문제다. 그래야 문제가 풀리죠. 딴 생각을 해보세요. 그건 시간 낭비고요. 속는 겁니다. 개인 문제, 모든 문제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요. 세 번째, 무엇이 문제가 되느냐? 사단은 죽음의 영이기 때문에요. 믿음이 없어 영이 죽은 것이 문제가 됩니다. 그런 자를 통해서 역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옛사람이죠. 그래서 믿음 없는 거, 영이 죽은 거, 그게 바로 문제가 된다. 그 다음에는요, 네 번째, 해답은 뭐냐? 답은 예수님께 답이 되십니다. 주님은 답을 이 땅에 오신 분이셨잖아요. 이 땅에 사시고자 오신 것이 아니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자 오신 분이십니다. 답으로 오신 예수님, 우리의 모든 질병 문제 때문에 채찍을 맞으셨고요. 우리의 모든 저주의 문제 때문에 가시관심 당하셨고요. 우리의 모든 죄와 사망의 문제 때문에 십자가 달려 들어가시면서 3일 만에 부활 승천하시면서 다 이뤘다 하시고 승천하신 것이죠. 이제 다는 영적, 육적 모든 문제를 말합니다. 그래서 바로 예수님께서만의 답이 되시는데, 바로 예수님을 우리가 믿어야 믿음만큼 나의 답되는 것이고요. 믿지 않으면 나는 상관없는 것이 됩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 모든 걸 답되시느냐? 바로 그것은 바로 뭡니까? 부활로 증명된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 돌아가심은 죽음은 죄의 삭신데, 그 다음에 뭡니까? 부활로 주님은 죄가 없는 분이시네. 그럼 누구 죄 때문에? 인간의 죄를 대신 짊어지신 것입니다. 우리 죄 때문에 돌아가신 것이고요. 증명됐죠? 또 뭐라 뭡니까? 부활로 증명된 것은 주님은 인간이시기 전에 바로 뭡니까? 영의 생명전에 하나님이시다. 성자 하나님이시다. 인간은 뭡니까? 죽으면 다 끝나잖아요. 자기 죄로 다 죽어 부활에 누가 있어요 이게요. 그래서 오직 예수님만 답이 되시고요. 속지 마세요. 아무리 좋은 일을 많이 하고 했다 해도 그거로 우리 죽은 양 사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종교 안 돼요. 그렇다고 내가 뭐 산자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생명이 아니기 때문에요. 영의 생명이 아니라 안 됩니다. 오직 예수, 그리고 오직 믿음이 바로 모든 문제에 해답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바로 주님께서 창조주가 되시면서 말씀으로 만물을 창조하신 위대한 그분이신데요. 우주 안에서 지구는요, 미세먼지 만도 못해 이게요. 근데 그런 지구에 인간의 몸으로 입고 이 땅 오셔가지고는 가진 고난을 다 감당하셨습니다. 세상에 이런 사랑이 어디 있습니까? 측량 못할 사랑. 왜 그렇습니까? 우리 지옥 가는 건 너무 마음 아프셔가지고 그래서 이 땅에 오셔서 같은 고난을 다 담당하신 것입니다. 부활하심으로 증명된 것이죠. 그래서 오직 예수 오직 믿음만이 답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고요. 근데 먼저 우리 생각은 어때요? 누가 먼저 사단 아닌 것 같아요. 무엇이 먼저 믿음 없는 것 죽은 거 아닌 것 같아요. 답은 뭐냐? 예수 믿음의 해답이 아닌 것 같아요. 왜냐? 그런 생각은 사단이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에만 사단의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왜요? 아직 믿음이 부족해요? 없어요? 사단이 시킨 대로 하는 것이 옛사람이라서요. 믿음이 있어도 뭡니까? 너무 작아가지고는 언제도 죽을지 모르잖아요. 세상을 떠나가야 되는 것이지 세상은 사단의 왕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바로 뭡니까? 아닌 것 같기 때문에 사단이 주는 생각. 그래서 다섯 번째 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죠. 기도로 다 도움을 청해야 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쉬지 말고 하나님의 도와주시겠다. 그래서 할 수 있는 세상입니다. 이 세상은. 근데 뭡니까? 기도가 영적 호흡이기 때문에 숨을 쉬듯이 이렇게 하는 건데 기도를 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사랑의 채찍을 치듯이 문제를 허락하시는 것이죠. 기도를 시키시는 겁니다. 그래서 뭡니까? 문제가 있으면 그때 부르짖는 기도가 나오지요. 부르짖 간절한 기도가 안 뭡니까? 내가 응답하겠고 아직 크고 비밀한 일을 보여주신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해서 기도할 때 내용은 뭐냐? 답을 구해야 되겠지요. 답, 믿음이죠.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해야 바른 기도가 됩니다. 근데 뭡니까? 우리가 문제없게 주시옵소서, 건강 주시고요, 돈 많이 벌, 세상에 그게 기도입니까? 어? 모든 일 다 잘 되게 해주시고 주일도 다 잘 되게 해주시고요. 뭐 교회가 부흥돼서 사람들이 많이 오게 해주시고, 아니 세상에 어? 기도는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 영성 성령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인간의 주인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하시는 것인데 내용은 뭐냐? 그분 뜻, 영의 생명인 그분 뜻, 하나님 뜻에 나를 맞춰가는 것이 기도 내용입니다. 그래서 일을 잘 되게 해서 건강하시고, 그건 내 뜻 이루어지옵소서, 그건 떼쓰는 것이죠. 그래서 뭐냐, 그분 뜻에 나를 맞춰가는 것이 그게 바로 바른 기도인데, 그게 바로 뭡니까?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셔서 정확한 기도 내용이죠. 그래서 뭡니까? 내 뜻 이루어지옵소서, 뭐 내가 하는 거 잘 되게 해주시고, 뭐 주일이라고, 주일은 주님이 하시는 거 주일이지요. 사람이 하는 게 주일입니까? 아닙니다. 일이 크게 되는 것이 잘 된 겁니까? 아닙니다. 죽은 영은 사는 것이 이게 뭐냐. 그러면 주님이 내 안에 오셨기 때문에 주님 때문에 내가 천하보다 귀한 자가 되는 것이고요. 죽은 영을 살리는 것, 그러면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나를 도구삼아 하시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이 하신 거는 천하보다 귀한 일입니다. 그게요. 이보다 귀한 자가 어디 있습니까? 이보다 귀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이게요. 실적 좋은 것이 큰 실적에 그게 이번에 천국 가는 겁니까? 말씀 많이 하고 잘 가르쳤다. 서기관 천국 갔습니까? 아니잖아요. 바리새인에 갔습니까? 아니, 저주를 받았잖아요. 저주요. 뱀들아, 독새끼들아 이렇게. 그래서 속기가 아주 쉽습니다. 특히나 주일은 더욱더 조심을 해야 되고 지금 마지막 때가 되었어요. 사단이 발악을 합니다. 네, 그래서 뭡니까? 이와 같이 해서 우리는 내 뜻 이루어지는 것이 그건 뭡니까? 떼쓰는 것이고요. 바로 성령께서 기도를 하실 때 나의 믿음을 도와주셔서 가장 좋은 기도 내용이죠. 예, 한다. 그럼 여섯 번째, 언제까지 하느냐? 마음에 평강 올 때까지 합니다. 왜냐? 믿음 받은 증거가 되거든요. 그러면 내가 믿음 받을 것 같으면은요, 믿음만큼 믿음을 통해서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십니다. 그럼 주님의 영의 생명 되기 때문에 4차원이라서 6, 3차원 결 없이 들어오시면서 생명이라서 믿음만큼 내가 영의 산자가 되는 것이고, 주님은 평강의 주님이라서 마음 근심 걱정은 떠나가고 평강, 긍정적인 마음을 바뀌면서 기쁨, 감사가 샘솟는 것이죠. 죄를 지으면 사단이 죄만큼 우리 안에 들어주는 것, 들어와가지고 뭡니까? 선악과지를 통해서 우리가 다 영이 죽었잖아요. 죽음의 영이기 때문에. 그리고 뭐 근심 걱정 떠나질 않았었습니다. 이렇게요. 그러다 예수를 믿으면 그다음에 뭡니까? 평강. 이 평강은 영적인 참평강, 영원한 참평강이죠. 세상 일에 잘 들어가지고 평강, 그거는 그림자밖에 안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뭐라 믿음 받은 것만큼 이상하게도 마음이 평강이 오는데요. 눈뜨고 가지고 문제가 있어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그건 다 그림자밖에 안 되는 것이고 이미 문제는 끝난 것입니다. 근데 아직 문제가 남아있다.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믿음의 뿌리를 내리시라고 시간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를 믿거라 하시고 시간을 끌어주시는 것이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받으라고요. 그래서 마음에 평강이 오면 이미 다 끝난 거니까 그냥 감사만 하고 문제가 남아서도 그냥 감사하고 넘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요. 네, 그 다음에요. 죽은 자 산자는요, 문제가 있을 때 반응과 관점이 다릅니다. 그래서 무엇을 보며 또 무엇을 보느냐 다른데요. 죽은 자는 무엇을 보느냐? 문제를 봅니다. 영에 죽었기 때문에 사단을 시키는 대로 문제를 보면서 근심 걱정하게 되는 것이죠. 반해서 또 더불어 또 무엇을 보느냐? 문제를 문제로 봅니다. 그래서 뭡니까? 나는 싹 빠지고는요. 나는 문제가 아니고 환경의 문제가 되고 저 원수가 문제가 되고 뭐 부모가 문제가 되고 자식 이러는데 문제는 문제로 보는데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 문제는 문제로 보는 사실은 내가 문제입니다. 믿음 없는 내가 문제. 왜요? 지옥 가니까. 그러니까 내가 믿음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뭡니까? 나를 사랑하사 문제의 채찍을 주신 것이죠. 남 탓을 하고 있어요. 이 철이 없어 그러는 것이죠. 철없는 자식 혼낼 것 같으면 엄마가 날 미워하시는가 봐 이러는 것이죠. 철들면 나중에 알죠. 아, 그게 사랑이었구나. 이렇게. 믿음이 생기면 그때서야 압니다. 더불어 뭡니까? 산자는 어떻게 하느냐? 문제가 있을 때요. 문제를 보지 않고요. 문제를 하나님을 봅니다. 또 무엇으로 보느냐? 문제를 믿음 받는 기회요 구원 축복의 통로로 봅니다. 그럼 문제가 있을 것 같으면 믿음이 있어 영적 철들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나에게 믿음 받으라 기회를 주셨네. 간절히 기도하는데 나의 믿음을 도와주시옵소서. 언제까지입니까? 마음에 평양올 때까지 믿음 받은 증거가 되죠. 그럼 믿음 받으면 그만큼 천국 넉넉히 가니까 구원 축복의 통로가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산자는 뭡니까? 문제까지도 범사에 집어넣어서 감사를 합니다. 그럼 문제를 정복하고 지배가 다스리기 때문에 항상 기뻐지는 것이요. 범사의 문제가 더 감사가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뭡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뜻 영의 생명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문제 공식 많이 활용을 하세요. 뭐 개인 문제, 가정 문제, 어떤 문제, 국가적인 문제, 세상 문제, 모든 것 다 영에 집어넣으면 아주 간단하고 정확하게 그냥 해서 문제를 정복하고 지배가 다스리면서 남까지 다 도와줄 수 있는 것이죠. 그분의 살 것 같으면 천하의 귀한 자가 되는 것이 예수님 때문에 나는 뭡니까? 성령으로 쓰임받았기 때문에 성령의 하신 것을 천하보다 귀한 이라 한 것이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죠. 네.
그 다음에 다음을 봅니다. 지지 믿음 받기 공식 1, 5로 문답 확인하기. 믿음 받는 거, 이번에 이게 목적이죠. 성경에 주실 목적도 믿음 받는 거, 믿음 받아 사는 거, 문제 허락하신 목적도 믿음 받아 살라고 주신 거, 믿음 받는 기회 건축 성도로 삼아라 이렇게요. 믿음 받는 것인데 공식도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14절 말씀에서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죽은 자가 되지 말라가 되네요. 자, 선택을 합니다. 첫 번째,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권입니다. 이때만 선택은 내가 주인, 왕, 행사합니다. 내가 선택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냥 무조건 시키는 것이 아니고요. 사단의 무대포로 하죠. 이렇게요. 내가 선택권, 특권, 그만큼 책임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말씀을 선택하는 것이죠. 딴 게 아닙니다. 다른 거 없어요. 선택, 오직 말씀입니다. 영의 생명의 말씀을 선택하는 것이죠. 그 다음 두 번째 우리가 할 일이 있습니다. 뭐냐? 말씀 택한다 마음에 인간으로 최선을 다해 성의를 보여야 됩니다. 그러면 뭡니까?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않으려고 성의를 보이는 것이죠. 그 다음에 뭡니까? 세 번째 또 할 일이 있습니다. 간절한 기도로 도움을 청해야 됩니다. 가만히 있는 거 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힘으로 걷게 하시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육신을 도모하지 않으려고 하면서 그거 갖고는 안 되거든요. 간절한 기도로 도움, 이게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그 다음 네 번째 충성할 것 같으면은요 되는데, 충성이 바로 맡은 자의 구할 그 충성을 그랬습니다. 그러면 육신을 도모하지 말라라고 내가 맡았잖아요. 그럼 내가 충성을 해야 된다. 충성이 바로 뭐냐? 충성은 최선 플러스 기도가 충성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맡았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것도 적당히 살고 그러면 안 돼요. 충성을 해야 됩니다. 최선 플러스 기도가 충성이다. 그러면 다섯 번째 어떻게 되느냐? 충성만큼 하나님께서 믿음 받게 해주십니다. 근본적인 믿음 이렇게요. 가장 귀한 거 믿음의 선배들 뭡니까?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도 바치는 순교까지 하는데 그만큼 믿음은 중요한 것인데요. 중요하다는 말은 하면서도 체감들을 못하죠. 실감을 못해요. 정말 귀한 겁니다. 천하보다 귀한 자가 되는 것이죠. 예수님 때문에, 믿음 때문에. 또 그러면 성령의 도로 쓰면서 천하보다 귀한 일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와 같이 믿음만큼 충성한 믿음 받게 되면서 하나님께 날 두고서 하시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럼 믿음만큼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선택하라고 인간적으로 최선을 성의를 보이면서 세 번째 뭡니까? 간절히 도움을 청해서 네 번째 충성을 하면 충성만큼 믿음 이미 다 주셨습니다. 이미 주신 믿음을 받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모두 다 믿음 충만히 충만히 받아가지고 내 믿음 가운데 날마다 가정예배 가운데 신앙을 생활하고 자립하고 또 뭐라 뭡니까? 생활하면서요 하나님 항상 함께 하심으로써 가정 천국을 이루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